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오늘 삼월 삼일 목요일 이야기고요. 오늘은 장타 외곽으로만 한번 다녀보려고 일단은 어, 좀 단가도 있으면서 그런 콜을 잡고자 합니다. 왜 그러냐면 며칠 동안은 계속 똑같은 패턴에 뭐 콜포인트 요런 데 이렇게 많이 다녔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콜수는 많지만 뭐 어찌됐든 간에 매출은 비슷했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그런 식으로 좀 맨날 똑같은 반찬을 먹으니까 맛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런 식으로 타고자 해서 좀 이렇게 골라봐요. 그리고 일단은 장타를 타되 제가 자신 있는 지역, 어, 시간을 맞춰서 들어갈 수 있는 지역, 뭐 시간이라든지, 물론 이제 가성비가 또 괜찮으면, 괜찮으면서 단가가 좀 괜찮은 콜이겠죠. 그런 콜을 고르고자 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좀 있으면 뭐 잠실이라든지 이런 쪽이 나오는데, 어, 어저께까지는 이제 그런 식으로 탔죠. 뭐 삼만 포인트에서 삼만 이천 포인트, 뭐 사만 원에서 삼만 육천 원 정도 되면은 일단 뭐 착지가 괜찮은 곳 가서 탔다가 또 다시 내려왔다가 그러면서 조금 열두 시나 한 시까지는 좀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루틴으로 탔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장타를 타고자 해서 좀 장타콜을 고릅니다. 그리고 이제 단가가 조금 좀 괜찮으면서 장타콜을 타려면 저는 일단은 수내 쪽이 이상하게 대리기사분들도 별로 없지만, 어, 단가가 좀 괜찮더라고요. 정자보다는. 물론 이제 토요일이라든지 주일 같은 경우는 좀 틀리고요. 내일은 이제 토요일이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내일부터는 열한 시 제한으로 바뀌죠. 열한 시 제한으로 바뀌기 때문에 조금 이제 시간적으로 점점 더 여유가 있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콜 단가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막말로 이제 그 콜을 탈 수 있는 시간은 많아지지만 콜 단가가 상당히 좀 안 좋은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코노미 콜들이 되게 많고 그런 경우가 많, 많, 많고, 그 다음에 며칠 동안 타보니까 솔직히 요즘 콜이 별로 없는 건 맞, 맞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열두 시나 한 시 넘어가게 되면 정말 콜 잡기가 힘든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예 장타를 타서 매출을 일단 올려놓고 보자. 이제 그 생각에서 뭐 평소 때 같았으면, 어제 같았으면 요 콜을 탔죠. 뭐 프리콜에 뭐 가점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프로 배정권도 한 장, 한 장 더 받고, 신천동 같은 경우는 삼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고, 또 방이동 먹자기 때문에 콜포인트가 맞고요. 그렇지만 오늘은 요것도 또 패스를 해요. 일단은 사만에서 오만 포인트 되는 콜로 해가지고, 어, 괜찮은 곳. 근데 시흥 배곧동이 이제 이코콜로 하나 올라와요. 근데 요 정도 가격이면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안 가는데 요게 이제 사만 이천사백 포인트. 요거 추천가 맞습니다. 뭐 빨간 딱지 없다고 해서 추천가 아닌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배곧동으로 가게 됩니다.
배곧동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주말에 요 간만에 갔는데요. 배곧동 같은 경우는 콜 자체가 괜찮, 괜찮아졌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정왕동에 들어가시면 여기 이제 시흥 배곧동이 상당히 콜이 괜찮, 괜찮으면서 그 옆에 시화병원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마트 있는 곳, 거기가 이제 콜포인트예요, 여러분. 요렇게 이제 제가 어, 좀 큰 그림으로 보여드리면 거기가 콜포인트고, 정왕동도 일단은 피크타임에 여기저기 괜찮은 콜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 다음에 늦은 시간에도 밖으로 빠져나가는 콜들이 많이 올라오는데, 예전에 한 번은 제가 열두 시쯤에 들어갔다가 콜 못 잡고 힘들어서 저거 한 적이 있기 때문에 뭐 늦은 시간에도 콜이 있습니다, 이런 말씀 못 드리겠어요. 왜 그러면 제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월곶도 가깝고 그 다음에 그 송도도 되게 가까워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이제 시, 그 시화병원, 그 다음에 그 옆에 이마트, 가끔가다 뭐 오이도역, 그 다음에 정왕역 요런 데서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빨간불도 그렇게 들어와 있죠. 거기가 콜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시흥 배곧동 같은 경우는 일단은 장타를 타기 위해서 들어오는데 배곧동도 빠져나가는 콜들은 생각외로 많습니다. 물론 이제 인천 콜들이 생, 생각외로 좀 많아요. 인천 콜들이. 인천 콜들이 생각외로 많는데 뭐 단가가 괜찮으면서 가성비가 괜찮으면 저도 그 이제 또 그런 콜을 좀 타려고는 합니다. 근데 이제 바, 오늘은 이제 장타만 타기로 했으니까 장타콜을 타려고 일단 장타콜을 좀 기다려요. 그래서 이제 장타콜이 몇 개가 들어옵니다. 들어오고 어, 예상대로 그런 콜들이 들어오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회귀 본능은 아니었고 일단은 마음이 끌리는 콜을 타야 되잖아요. 로지콜로도 지금 구의동 같은 경우는 이제 오만 원 정도 나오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구의동을 가려면 시간이 꽤 걸려요. 시간이 정말 꽤 걸리거든요. 한 육십 분 이상 운행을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연수구 송도 같은 경우는 시간적으로 되게 짧죠. 십칠 분 정도 가성비 콜인데 지금 위치가 상당히 안 좋은 위치예요. 착지하는 위치가. 뭐 차라리 해양경찰청 같았으면 한번 타고선 갔었을 것 같아요. 송도에 가서 이제 괜찮은 콜. 요 콜 잡을까 말까 <laughs> 이제 들어가자마자 올라온 콜인데, 요거 이제 그 행신역 그쪽으로 가는 콜인데 뭐 착지도 괜찮고 괜찮은데, 아 그래도 조금 한번 좀 더 기다려 보려고 한번 좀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원하는 콜이 올라오긴 올라와요. 올라오긴 올라오고, 뭐 부천 신곡 본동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지금 이코가리, 이코가인데 솔직히 이것도 열 시 넘어가면 그 추천가예요. 기흥구 언남동이 올라와요. 언남동이 올라와서 눌렀는데 이게 안 잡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런 경우에는 고객님이 넣었다가 뺀 거예요. 그 다음에 프리콜로 파주 동, 그, 여긴 야당동하고 가까운 데죠. 야당역 여러분.
아, 요것도 이제 조금은 갈등을 때렸어요. 한 사십칠 분 운행하는 건데 뭐 나쁜 콜은 아니었죠. 예, 송도동 같은 경우도 계속 올라가고 요런 식으로 이제 배곧동 같은 경우는 뭐 추천가 콜들이 생각외로 많아요, 여러분. 예, 콜 자체가 나쁘지 않아요. 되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근데 언남동이 또 올라와서 요걸 눌렀어요. 근데 어, 또 오기가 생기네요. 요게 이제 고객님께서 올렸다가 다시 빼는 거예요. 계속 단가를 계속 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어, 요게 이제 저한테 계속 이 배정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콜을 꼭 잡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인천 남동구 논현동도 조금 땡기긴 땡겼는데, 아, 글쎄요. 이 시간에 가서 논현동이 어떨지. 예. 저번에 논현역 같은 경우, 논현역에 만약에 떨어지는 콜이었으면 아마도 자꾸 갔을 수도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런데 기흥구 언남동이 요번엔 제대로 올라와요. 그래서 기흥구 언남동을 가는데 요 콜 같은 경우는 사십 분 컷인데 실질적으로 삼십오 분 정도 걸렸어요. 뭐 신호도 잘 받쳐주지만, 아, 그 수원에서 위안간 도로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쪽을 타게 되면은 되게 일찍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언남동 중에서도 상당히 이제 들어가기 편한 곳, 그 다음에 나오기도 편한 곳이어가지고 여기서는 버스가 삼십일 번을 타시게 되면 서울 가시는 분들 빙빙 돌아서 가시는데 삼십일 번을 타시게 되면 동촌역까지 이십 분이면 와요, 여러분. 서울 올라갈 때 되려 이제 그게 더 빠릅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분당 요쪽이 이 시간에 대리기사분들이 제일 많은 시간이면서 콜도 제일 없어요. 왜 그러냐면 대리기사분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보정역에 들렸다가, 아, 그냥 버스를 타고서 수내역으로 가려고 했어요. 사실은 수내역이 이제 대리기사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거기서 다시 이제 밖으로 나가, 빠져나가는 콜을 잡자. 그런데 성북동에 요 콜이 올라와 있습니다. 의정부 낙향동인데 오늘은 외곽 포인트로 가기로 했으니까 비록 오 킬로미터지만 요게 이제 택시비가 한 팔천 원 정도 나와요. 그런데 이 시간에 오만 사천 포인트짜리 콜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 콜 타고 저는 어디를 가느냐? 역시 완전한 외곽, 그 낙향동을 갑니다. 여기서는 이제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민락동이에요. 저번에 제가, 제가 이제 고산동에 갔었죠. 고산동은 이제 거리적으로 상당히 멀어서 바로 버스 타고 나왔고, 지금은 이제 버스가 없습니다. 꽉 막혀 있는 상황이고, 민락동을 한번 도전을 해봐요. 어차피 오늘, 어, 외곽 포인트를 돌기로 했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들어간 시간이 열두 시 사십사 분, 민락동까지 걸어 내려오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한 시, 아니 천천히 내려왔어요. 왜 그러면 저 그쪽 그 송산 삼 동, 송산 일 동 요쪽에서도 콜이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뭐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음, 콜이 없었어요. 결론적으로 두 시 반까지 손가락을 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의정부 같은 경우는 일단 의정부역에 나가야지 택트라기가 상당히 편해요. 민락동도 생각외로 이제 서울택시들이 들어와서 그쪽 이제 큰 길가 쪽에 서 있으면 서울택시 타고 많이 나간 적이 있는데 오늘따라 또 택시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럴 경우에는 대부분이 이제 송산이라든지 이쪽에 떨어지신 분들이 다 여기, 여기 민락동 그 메가박스 있는 곳이 이제 콜포인트예요, 여러분. 거기가 이제 먹자가 아주 잘 형성이 돼 있고요. 어, 콜 자체가 뜨문뜨문 그나마 밖으로 나가는 콜이라든지 이런 게 잘 뜨는 형인데 오늘은 없었어요. 역시나 다를까 여기도 마찬가지요. 뭐 서울 한복판에서도 솔직히 두 시 넘어가면 콜이 없는데 여기는 오죽하겠습니까? 대리기사분들은 몇 분 계신데 들어가자마자 요 콜이 올라와요. 요 콜이 이제 제일 좋은 꿀콜이었던 거예요. 이 시간 이후에 콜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쪽 삼, 사 킬로미터 전방에 콜이 이제 로지로 몇 개 올라오긴 올라오지만 뭐 태전동이 사만 원, 뭐 단가에 대해서 좀 타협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럴 경우에는 대리기사분들이 이렇게 좀 몇 분 있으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제일 빨리 나갈 수 있는 곳이 상계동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택시를 타도 만 칠천 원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나가야지 어떻게 해요. 콜이 없으면. 대리기사분들 이제 네 분 정도 있으면은 뭐 삼천 원에서 사천 원씩 이렇게 뿜빠이 하게 되면 솔직히 이제 나갈 수 있거든요. 상계동만 나가도 이제 엠버스를 타고 있으니, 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한 시간 반 이상을 기다렸고 이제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예, 요 콜이 올라옵니다. 예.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예. <laughs> 저한텐 다행이었는데, 어, 다른 기사분들한테 정말 죄송스러웠어요. 요 콜이 올라왔어요. 구리 이제 한 요것도 이십 분 정도 운행하면 되는 콜이고, 어, 삼만 원 정도면은 완전한 추천가죠. 그 다음에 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돌다리에서 보통 택트를 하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저쪽 남양주에서 나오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구리 택시들이 이제 여기 돌다리까지 데려다 주는데 보통 이제 서울 택시들이 삼봉동에 나가는 택시가 되게 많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기사분이 서울 택시를 타고 동, 돌다리에 내리시더라고요. 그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그 대, 택시 기사분이 상봉동에 나가서 여기 돌다리에 내려서 청담동을 나가려고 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상봉동에 나가시는 게 좋아요. 상봉동은 네 시부터 버스가 나오고요. 그 위에 신내라든지 상봉역에서 아, 네 시 이후에도 콜들이 곳곳 올라옵니다. 여러분 이럴 경우 노파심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럴 경우에는 무조건 상봉역으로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 상봉동으로. 상봉터미널 있죠? 그쪽 나가시면 신내동이라든지 이쪽이 콜이 계속 올려요. 그래가지고 그 기사분은 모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혹시 그런 경우가 생기게 되면 무조건 상봉역으로 나가십시오. 택시비 두 번 써가면서 이 그 강남으로 나갈 생각 하지 마시고, 시간이 세 시나 뭐 두 시, 두 시나 세 시 뭐 그 정도까지도 이제 콜, 괜찮은 콜들이 곳곳이 올라옵니다. 거기서는. 그 다음에 거기는 에, M버스, M버스가 있던가, M버스가 있죠. M버스가 저쪽에서 내려오는 게 있을 거예요. M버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일반 버스는 네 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구리 돌다리 같은 경우는 버스를 타려고 해도 거짐 이제 다섯 시 무렵에 첫 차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결국은 이제 그 청담동으로 택트를 하긴 했어요. 늦은 시간이지만 택트를 했고, 콜이 이제 들어가니까 삑바리가 몇 개 올렸는데 대기 시간이 한 시간 반, 두 시간이 기-, 두 시간 정도 되잖아요. 그럼 만사가 귀찮아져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멘탈이 아무리 세더라도. 그래서 버스 타고, 어, 신분당선 타고 집으로 옵니다. 오늘 상당히 고생스러운 하루였어요. 어제와 마찬가지였죠. 뭐 콜이 없는 걸 어떻게 해요. 콜을 만들어서 탈 수도 없고. 그래서 오늘 매출이 카카오를 네 콜 탔는데, 아까 그 어디에요? 의정부 오는 콜이 이제 그 괜찮은 고객님을 잘 모셔달라고 또 이제 이만 원 팁이 나와가지고 요 콜이 좀 이제 오늘 매출에 좀 큰 역할을 했고 이십삼만 육천 원 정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좌우지간 뭐 이렇게 타든 저렇게 타든 매출은 비슷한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외곽을 좀 돌아봤어요. 근데 이제 가장 시-, 이 언제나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은 카멜레온이 되셔야 돼요. 그 상황에 맞게끔. 그 다음에 첫 콜, 첫 콜에 또 상황에 맞게끔. 어, 일단 내일부터 열한 시, 주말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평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열한 시 제한이고요. 그 다음에 그 재난지원금 있잖아요, 여러분. 어, 삼월 칠일부터 십일일까지 신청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받으신 분들은 뭐 오십만 원씩 나온다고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한번 좀, 어, 확인을 해보시고요. 어, 고용복지센터인가요? 거기서 이제 잘 모르시는 분은 직접 찾아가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제가 좀 확인 좀 해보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투표 기간이, 기간이잖아요. 저는 오늘 사전투표하고 왔고요. <laughs> 투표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되어가 난 신다 인정하게 만들기로 맘을 먹어 나는 follow life. 하나 살기 싫어 city 위로 돌아 Larry Money Valentino 그걸 바라지 않아 미러 안에 비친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 내 길을 걸어봤어 너 내 인연이 그 표정은 뭐니? 내가 재벌이 되지 니가 아니. 나를 봐 추월해가지 날 바라봐 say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발에 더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다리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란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 Q 이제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봐. 그래 three 다 미쳐버려. Four I care what Diana 사버려 like Dubai I could buy nice 걸어버려. 야냐 망상 내가 맞이할 저 시간을 보내. 큰 그림 난 그려 even if slow.